안녕하세요. 어, 또 거꾸로 들었다. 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어, 저번에 그 네 개가 나왔었는데 오늘 또 두 개가 나온 그 타이어입니다. 던롭에서 나온 스포츠 맥스 MAXX, 그 다음에 아우디 순정으로 껴서 나온 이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, 이 타이어들 같은 경우는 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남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타이어 트레드 상태고요. 단지 저번에도 나왔듯이 좀 연도수가 오래됐었는데 한대분 그때 가져가셨던 분도 굉장히 만족하고 가져가셨던 <clears throat> 기억이 납니다. 십팔 년 열아홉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던롭입니다. 보이시죠? 그 다음에 둘두로 사공일팔, 그 다음에 아우디 음, 오이엠이라고 적혀있죠. 그 다음에 스포츠 맥스입니다. 어, 아무래도 그 던롭에서는 최상위 모델이지 않을까 싶어요. 타이어 굉장히 좋고, 뭐 지금 뭐 둘두로 어, 사공일팔 십팔 년 열아홉 번째 주 거죠. 둘두로 사공일팔 잘 없는데 그래도 담비 같은 타이어죠. 요거 진짜 타이어 괜찮습니다. 연도수 오래됐다고 기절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타이어 이거 진짜 괜찮다. 나는 연도수 상관없이 그래도 오래가고 좋은 타이어 저렴하게 낄 수 있는 다짐을 갖고 계신 분은 정말 좋은 상품 같습니다. 개당 오만 원씩이고요. 두 개에 십만 원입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